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16장 13절 말씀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16장 13절 말씀부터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같이 합니다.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추수감사절 오후 예배입니다. 또 오늘 많은 성도들 모시고 또 예쁘게 또 이렇게 단장하고 나오셔서 이 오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또 주님 앞에서 우리가 춤추고 노래하고 연주하고 하는데 우리 하나님에게 큰 기쁨과 영광이 돌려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감사하는 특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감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잘 배우고 훈련되고 성숙한 사람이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절기를 우리가 보낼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사를 새롭게 느끼고 회복하도록 기회를 주셨구나 생각하고 그 말씀을 잘 따라 순종하게 되면 우리의 삶이 복된 삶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레이스 몸찬양팀에 새로운 사람이 온 건 아니죠? 예, 다 우리 그분이시죠? 우리 교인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한 몇몇 분들이 우리 교인이 아닌 것 같이 <laughs> 이렇게 보였는데, 이렇게 특별히 우리가 마음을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 참 은혜롭고 복된 시간입니다. 시간이 가는 걸 보면서요, 정말 참 빨리 시간이 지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작년 겨울이 또 많이 생각나고요. 그리고 김장할 때쯤 되니까 작년에 김장하던 생각도 나고, 이 마당에서 눈 치던 생각도 나고, 근데 벌써 1년이 확 지나버렸네요. 겨울이 지나면서 야, 이제 꽃도 피고 나무에 새순도 나고 봄이구나 그랬는데 벌써 그 나뭇잎이 떨어져서 가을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빨리 시간은 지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정말 좋은 알곡으로 천국 창고에 들여져야 되는데 시간만 낭비하고 알곡이 되지 못하는 안타까움, 쭉정이처럼 되어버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감사의 절기에 하나님, 제가 천국 알곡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추수의 때마다 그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구약의 절기에 대한 것입니다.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이것을 잘 지켜라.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고 계세요. 이제 신약시대에는 이 모든 절기들이 감사절로 승화되어서 지켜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와 같은 감사의 절기를 맞아서 단순하게 그냥 감사 예물 준비해서 헌금하면 되지, 아니요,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런 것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이 추수절기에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우리 신앙에 대한 영원한 메시지가 이 절기에 담겨져 있다 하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깊이 느껴보고, 또 이 추수감사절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될 교훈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권 목사가 센스가 있어서 뒤에 행사들이 있을 때는 설교를 길게 하지 않는 거 아시지요? 그래서 잘 집중하시면 빨리 이 말씀을 정리하고 그리고 우리 뒤에 이어지는 축하의 감사의 우리 행사들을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 감사의 절기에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추수절기는 곧 열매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예요. 무교절은 연중의 첫 시작입니다. 그래서 연중의 첫 열매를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이고, 칠칠절은 그들의 주식인 보리, 밀에 대한 감사의 절기고, 초막절로 불리는 수장절은 한 해의 농사 끝에 이 타작과 수확 은혜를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절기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추수감사 절기도 이제 한 해의 수확 곡식을 우리가 거둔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농사를 짓지 않는 분도 한 해의 삶에 베풀어 주신 은혜, 그리고 그 한 해 동안 나에게 주셨던 수확, 이것을 결실하면서 감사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신 삶의 열매 중에서 가장 영원하고 또 복된 열매가 무엇일까? 바로 우리에게 주신 영생의 열매라고 믿습니다. 이 열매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다. 이것의 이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로마서 6장 21절에 이렇게 성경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이와 같은 영생의 열매를 우리의 삶의 대가로 주시는 하나님께 이 추수절기를 맞아서 감사하는 마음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 어떤 열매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열매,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신 이 열매를 놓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복된 수확의 즐거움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추수감사 절기는 기쁨의 절기예요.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축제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드린 목회서신에도 추수감사절 축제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추수하는 즐거움과 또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사야 9장에 기록합니다. 추수절기 때에는 온 백성들이 며칠 동안 하나님이 주신 수확의 기쁨에 젖어서 함께 즐거워했습니다. 아프리카 교회들은 추수감사주일을 3주 동안 지킵니다. 3주 동안 내내 추수감사주일이에요. 그리고 추수감사 때도 이렇게 앞에 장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언제 한번 영상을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요. 저 뒤에서부터 이 과일 바구니를 들고, 과일뿐만이 아니라 하여튼 모든 걸 다 들고 나와요. 어떤 사람들은 뭐 청소 도구도 들고 나오고 채소도 들고 나오고 하여튼 하나님께 드리고 싶다 생각되는 걸 다 들고 저 뒤에서부터 일여전도에 들어오세요. 그럼 춤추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바구니 이고 과일 들고 뭐 하나씩 들고 그럼 막 춤추면서 들어와서 놓고 갑니다. 그럼 2여전도에 들어오고 3여전도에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매 3주 동안, 어떤 경우는 한 달 동안 이 추수감사절 축제를 해요. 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의 예물도 1년 헌금 중에 절반이 추수감사절 그 절기 안에 하나님께 드려져요. 그러니까 감사와 기쁨의 축제가 눈으로 봐도 또 피부로 확 와닿는 그런 축제의 행사를 하게 됩니다. 인생의 즐거움과 기쁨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바로 열매에 있습니다. 수확하는 데 있어요. 심고 가꾸고 할 때는 땀 흘리는 수고를 하게 되지요. 그리고 언제 이것이 자라서 열매 맺을까, 그런 기다리는 그런 안타까움도 있어요. 그런데 이 수확의 때에는 정말 기쁨과 감격이 넘쳐나는 것이지요. 내가 노력하고 바라던 대로 삶의 열매를 얻었을 때 사람들은 인생의 보람과 만족을 느끼게 됩니다. 정말 열심히 수고하고 최선을 다했을 때, 그때 마지막에 우리가 얻게 되는 그 열매는 값지고 귀한 것입니다. 반면 심고 노력한 것을 얻지 못했을 때 그 삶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회의가 찾아오게 되지요. 이 추수감사절기를 맞아서 우리가 얻어야 할 영원한 교훈 중에 한 가지, 그것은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심고 가꾼 것에 대해서 반드시 풍성하게 거두는 즐거움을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땀을 흘려 수고하고 씨를 뿌린 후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수고한 대로 반드시 우리에게 열매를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고 또 믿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의 인생은 즐거움과 기쁨과 보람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어요. 우리 성도들의 인생에 추수하는 농부의 기쁨이 넘치는 결과를 주실 것이다. 이렇게 굳게 믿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추수감사의 절기에는 마지막으로 구령 사업에 힘써야 될 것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심판의 교훈을 간직한 추수의 절기입니다. 추수는 마지막 때예요. 거두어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천사들, 추수꾼은 천사들이라 그랬거든요. 천사들을 통해서 마지막에 추수되게 되는데 알곡으로 곳간에 드리는 그런 마지막 소득이 되고, 이것은 구원을 얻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성도가 나 혼자 알곡이 되어서 천국 곳간에 가겠다, 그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 주변에 만나게 하시는 사람들, 그들이 함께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구령의 사업에 힘쓰는 것, 이것이 이 추수감사절기에 우리가 간직해야 될 중요한 교훈인 것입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이렇게 말씀으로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의 추수꾼이 되어서 알곡을 모으는 작업을 충실히 수행해라 하는 그 말씀이에요. 우리가 4주간의 전도훈련 실습이 끝났으니까 이제 한동안은 전도 쉬어도 되겠지요? 날 따뜻할 때까지는 그냥 쭉 기다리면 되겠지요. 그래서 오후 예배 부담스러워서 안 나오시는 분들도 이제 그냥 자유롭게 나오고 전도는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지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우리 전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너무나 영광스러운 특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추수할 많은 알곡들을 모으는데 추수할 일꾼으로 부름받았다 하는 겁니다. 저 신천지 이단을 추수꾼이라 그러지 않아요?
각 교회에 파송해가지고 교회에 들어가서 슬그머니 들어가서 가만히 있다가 기회를 엿보고 교회를 뒤흔들고 목회자를 내쫓고 신천지 사람을 그 악에다 심어놓는 거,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을 추수꾼이라 그래요. 근데 그런 좋은 용어들이 다 이단에게 뺏겨가지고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추수꾼입니다. 어디 가서 말할 땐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제가 추수꾼이에요 그랬다가 오해받을 수는 있는데 말씀을 따라 보면 우리가 추수꾼이에요. 나아가서 알곡들을 걷어서 천국 창고로 드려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뭐에 힘써야 돼요? 전도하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자, 새벽기도 우리가 이제 2주 동안 특별 새벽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마쳤으니 이제 새벽에는 깰 필요가 없겠지요? 푹 주무시면 되죠. 당분간 권 목사님 저 새벽기도 나오라고 우리 귀찮게 안 해서 이제 다행이다. 그리고 나가면 뭐 뻘건 도장 찍으라고 그러는데 이제 도장도 안 찍고 이제 다행이다 그러지요? 아니에요. 자, 어느 권사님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권사님 2주 개근하셨네요. 개근하셨대요. 이제 새벽기도 2주 개근하신 거 보니까 앞으로도 쭉 잘 나오실 수 있겠네요. 예, 그랬더니 그럴 것 같다 그러세요. 3주 동안 우리가 어떤 거를 하면요, 이제 습관이 된답니다. 어떤 일이든지 3주를 연속해서 하면 그게 체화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새벽기도 그래도 좀 많이 나오셨지만 이 3주 한 주만 더 하시면 2주 열심히 달려가서 이제 특새 끝났으면 내가 오늘로부터 휴식이다 생각했던 분들은 한번 한 주만 좀 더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 주 더 해보시고 내 몸에 체화되는가 안 되는가, 그래 한번 더 시도해 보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기회에 영혼 구원하는 일에 씨를 뿌리고 거두는 이 즐거움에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동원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4장 36절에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세요. 그 자녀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기쁨과 행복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것도 해라, 이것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영벌받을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은 하나님의 추수 기쁨에 참여하는 영원한 즐거움을 이 땅에서 맛보는 겁니다. 전도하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추수감사의 교훈을 잘 깨닫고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감사의 마음을 찬양으로, 연주로, 춤으로 올려드리며 함께 축하의 잔치를 벌이시는 명성의 귀한 가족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